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수학쌤입니다. 자, 이 학기 공부 이제 시작인데요. 자, 이 학기 시작 단원은 바로 통계예요. 자, 통계는 자료의 정리와 자료의 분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자료를 잘 정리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주어진 자료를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또는 원하는 어떤 목적에 맞게 자료를 정리하는 방법부터 배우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방법으로 바로 줄기와 잎그림을 배우는데요. 여러분, 줄기와 잎그림 처음 들어보는 거 아니죠? 그쵸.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어요. 그죠? 따라서 복습한다 생각하시면서 다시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줄기와 잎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주어진 자료를 볼게요. 이렇게 주어진 자료가 수값으로 나타내어졌을 때 이 자료의 값을 변량이라고 해줍니다. 자, 변량. 자, 변량을 살펴보시면 그 값이, 그 값이 뭐 이십사, 십사, 이십이, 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작은 값은 일의 자리서부터 큰 값은 뭐 사십 몇 가지 나와 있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떻게, 그렇죠. 줄기와 잎을 뭐 십의 자리를 줄기, 일의 자리를 잎으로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줄기를 왼쪽에, 줄기를 왼쪽에, 오른쪽에 잎을 적어주시고, 어, 십의 자리가 영부터 시작해서 지금 어디까지? 사까지 나와 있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잎을 적어주시는데 잎을 이제 일의 자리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의 자리가 영인, 그죠? 한 자리 숫자인 값들부터 찾아주시면, 자, 구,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팔, 그렇죠. 그 다음에 칠, 이렇게 세 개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여기 잎에다가 크기가 작은 순서부터 차례로 칠, 팔, 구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십의 자리가 일인 거 또 찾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십의 자리가 일인 거 찾으시면 뭐 여기 십사, 그죠? 십사, 십일, 십오, 그죠? 그 다음에 십이 빼먹지 않고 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자, 둘, 넷, 여섯 개. 그죠? 하나 더 찾을 수 있나요? 어, 그렇죠. 여기 십육까지 일곱 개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인 것도 숫자 작은 것부터 적어주시면 아까 뭐부터 있었죠? 저 십부터 있었죠? 그러니까 십, 일의 자리가 영, 그 다음에 십일 있었죠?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십사가 두 개 있었어요. 자, 두 개 있을 때 어떻게? 이렇게 두 번 중복해서 적어줘요. 그 다음에 십오 있었고 십육 있었죠. 그죠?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 이로 시작하는 거 찾아주시면 이는 지금 이십사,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이십이, 그 다음에 이십, 그 다음에 이십팔, 이십삼, 이십구 맞네요. 그 다음에 이십팔, 이십사, 이십오, 그 다음에 이십팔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열 개를 빼먹지 않고 잘 쓰셔야 되는데 아까 이십 있었죠, 그쵸? 이십, 그 다음에 이십이 있었고요. 이십삼, 이십사가 두 번 있었고요. 이십오 있었고 이십팔이 세 개죠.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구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 삼십은 삼십이, 그죠? 삼십육, 그 다음에 삼십사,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육, 그죠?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사. 그래서 둘, 넷, 여섯, 일곱 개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작은 것부터 적어주시면 삼십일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삼십이 있었고, 삼십이가 두 개 있었죠. 네, 삼십사, 삼십사도 두 개, 그 다음에 삼십오는 없었고, 삼십육이 두 개. 그렇죠. 마지막 사십이 이제 표시 안 한 것들 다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사십은 뭐가 있나요? 그래서 사십이 있고, 사십육 있고, 그쵸? 사십일 있네요. 그 다음에 사십오 있고, 사십육이 또 있네요. 그래서 사십일, 사십이, 사십오, 사십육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표를 그려주시고, 표를 완성시켜 주시고, 여기다가 단위를 적어주시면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떻게? 어, 보통 여기다 위에다 적어주시는데 괄호 열고 뭐 하나 샘플로 적어주시는 거, 뭐 이, 줄 삼, 그죠? 이거는 는 뭐다? 이십삼. 지금 여기 나이를 나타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십삼 세 단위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아, 줄기는 십의 자리고 잎은 일의 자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자료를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물론 빼먹지 않고 꼼꼼하게 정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어, 꼼꼼하게 하는 연습 통해서 금방 할 수 있을 것이고, 주어진 표를 보고 뜻을 이해할 수 있으면 충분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료 정리의 방법은 바로 도수 분포표예요. 자, 이거 이제 처음 배우는 거죠? 자, 발음이 좀 어려운데 도수, 그죠? 자료의 개수를 뜻해요. 분포, 얼마만큼 개수가 분포되어 있느냐를 표로 나타낸 걸 도수 분포표라고 해요. 발음을 잘 해줘야겠죠. 그죠? 도수 분포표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이와 같이 자료의 변량이 주어졌을 때, 자, 이 자료의 값을 우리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한번 가장 작은 값이 얼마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제일 작을 때, 자, 쭉 봅시다. 자, 이게 지금 육십삼 점 이, 육십오 점 삼, 어, 더 작아지다가 육십 점 칠, 그죠? 제일 작아 보이네요. 자, 칠십육 점 오도 보이고요. 자, 칠십육, 어, 칠십칠 점 육도 보이네요. 그죠? 더 이상 큰 건 없네요. 자, 그럼 이걸 보면 자료의 값이 육십 점 칠에서, 그죠? 육십 점 칠에서 칠십칠 점 육까지 분포되어 있죠. 자, 그랬을 때 이 값을 우리가 지금 간격이 총 얼마 정도 돼요? 한 십칠? 그죠? 십칠 정도 되죠. 약, 약 십칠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한 개, 구간으로 나눌 건데, 구간으로 한 네다섯 개 정도로 적당하게 나누려면, 그죠? 여기를 뭐 얼마로 할까요? 자, 뭐 예를 들어 오로 한다. 그러면 나누기 오? 오로 하면은 약 얼마가 돼요? 오, 삼, 십오, 삼, 사 정도 나오죠? 아, 그러면 간격을 한 사로 한번 나눠볼까? 라고 해서, 자, 제일 작은 게 들어가야 되니까 구간을, 그렇죠. 육십 이상, 육십 이상, 그 다음에 육십사 미만.
뭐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은 뭐가 될까요? 그죠? 육십사 이상 육십팔 미만이 되겠죠. 자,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줘요. 자, 육십팔 이상 그럼 칠십이 미만이 되겠죠. 그죠? 그럼 칠십이 이상 칠십육 미만, 그 다음에 칠십육 이상, 그죠? 팔십 미만. 자, 이렇게 해주면 아까 최대치가 칠십칠 점 육이었으니까 모두 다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간격을 나눠줘요. 자, 이런 걸 무엇이라고 하냐? 자, 바로 계급이라고 해요. 나눈 구간을. 자, 그래서 여기를, 어, 이게 지금 뭘 조사한 거냐면 어떤 동물인데요. 한 수달이죠, 수달. 수달의 몸통의 길이를 나타낸 건데, 그 수달의 몸통의 길이를, 자, 이렇게 나타낸 거, 이 부분을 계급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그때 속한, 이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개수를 여기다가 개수로 조사해서 넣을 거예요. 그걸 도수라고 해줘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좀 좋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해당하는 걸 찾는 거예요. 육십삼 점 이부터 시작해서, 자, 육십삼 점 이는 여기 들어가죠? 자, 발을 정자. 뭐 다 좋아요. 이게 막대기 그어주시고, 육십오 점 삼은, 그죠? 여기 들어가죠? 육십칠 점 육은 여기 들어가죠? 육십팔 점 칠, 그렇죠. 여기 들어가죠. 육십구 점 칠 어디에요? 그렇죠. 여기 들어가죠. 육십 점 칠 여기죠. 칠십이 점 사 여기죠. 자, 칠십오 점 이 그렇죠. 여기죠. 육십사 점 사 여기죠. 자, 이런 식으로 식으로 모두 다 찾아주시면, 자, 이런 자료의 개수 분포를 볼 수 있어요. 이거 숫자로 나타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짝대기 네 개니까 뭐가 되죠? 사. 그렇죠. 여기는 육, 여기는 십이, 여기는 오, 여기는 삼이 돼요. 자, 여기 마지막에 합계라고 하셔가지고 도수의 합계를 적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더 해볼게요. 십, 그쵸? 이십이, 이십칠, 삼십 맞나요? 자, 전체 주어진 자료의 개수 열 개씩 세 줄이니까 삼십 맞네요. 자, 빼먹지 않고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이 나타낸 자료의 정리표를 무엇이라고 한다? 그렇죠. 도수 분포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가 도수예요? 그렇죠. 자료의 개수가 도수예요. 자, 자료의 개수를 뭐에 따라 셌어요? 그렇죠. 계급에 따라 셌어요. 자, 계급은 뭐예요? 그렇죠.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구분해서 나타낸 구간을 얘기해요. 자, 그 계급의 크기는, 간격은 일정해야 된다 그랬죠? 그 계급의 간격을 뭐라고 한다? 그렇죠. 계급의 크기라고 해요. 자, 계급의 간격. 자, 이 경우에는 지금 뭘로 뒀어요? 지금 사로 뒀죠. 그쵸? 이런 걸 바로 계급의 크기라고 한다. 자, 계급의 크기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왜? 일정해야 되니까. 자, 계급의 크기. 자, 계급의 크기를 일정하게 사로 나눴더니, 자, 계급이 총 몇 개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렇죠. 계급의 개수도 물어볼 수 있어요. 계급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자, 그럼 다섯 개라고 얘기해 줘야 돼요. 계급의 개수는 다섯 개, 계급의 간격은 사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가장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요. 바로 계급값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계급을 정하고 나면 자, 육십 이상 육십사 미만이라고 할 때 이 범위로 나타내어지기 때문에 한마디로 표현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근데 수학에서는 길게 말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육십 이상 육십사 미만 계급이라고 말할 때도 있지만 그거를 대표해서 하나의 대표를 정하고 싶어 해요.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바로 계급값이라고 해요. 자, 지금 중요한 개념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개념 계급값. 자, 계급값은 뭐다? 계급의 대표값이에요. 계급을 뭘로 대표할까요? 육십 이상 육십사 미만. 그렇죠. 가운데 있는 애로 계, 대표를 해줘요. 자, 육십 이상 육십사의 가운데는 뭘까요? 그렇죠. 바로 육십이가 돼요. 그렇죠. 육십이. 여기다 한번 썩어 써줘 볼게요. 계급값 육십이. 자, 얘는요. 그죠? 육십육이 되죠? 여기는 칠십, 여기는 칠십사, 여기는 칠십팔이 돼요. 아, 이 양 끝에 평균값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둘이 더해서 반으로 나눠주대요. 또는 계급의 간격이 사니까 이 사를 이로 나눠서 앞에 값을 더해줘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계급을 대표하는 계급의 평균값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양 끝값의 평균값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간에 어떻게 자료 입, 아, 뭐지? 아까 자료입이 아니라 뭐였어요? 그렇죠. 줄기 잎 그림과 그 다음에 도수 분포표 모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